아.
그리고 나서 이제 음악하고 같이 하는 거는 이제 그 다음에 마이클 잭슨이 거의 뭐 교본이 됐죠.
와, 플래시댄스면 진짜 오래전부터
음.
그렇죠.
꽂히셨네요.
제가 지금 생각도 나는 게 영동, 아 저기 신사동 사거리에 영동극장이라고 있어요.
예.
예, 거기 삼 층인가 있었는데 거기 제가 혼자 들어가서 한번 본 적이 기억이 나요.
그래요? 예.
음.
그렇군요.
생각이 나는 게 영화 이렇게 보잖아요. 뭐 홍콩 영화 같은 거
예.
예.
싸우는 거 이렇게 막 무술 같은 거 딱
예.
예.
보면은 기억나는 게 한 삼 일 동안은 항상 손을 이렇게 하고 다녔어요. 이렇게.
<laughs> 왜요? 왜?
영화에, 영화에 빠져들어가지고.
그리고 딱 힘주고 버스 타도 절대 손잡이 안 잡아요.
맞아, 맞아.
딱 그냥.
아, 형님은 진짜 그냥 정말 동화 속, 동화 속이 아니라 그냥 영화 속에 살았구나.
아니, 정말 그 영화 보면 그, 그 잔상이나 그 어떤 멋있는 게 제가 그
춤도 그렇고. 어.
오래 남아서.
주인공이 돼 있는 거죠.
어.
그럼 마이클 잭슨 얘기가 아까 살짝 지나갔는데 그럼 저희가 아, 지금 분위기가 너무 훅 끝나라서 그냥 여기서 훌쩍 넘어가면
멋있. 음. 음.
그래, 제대로 한번 봅시다.
서운할 것 같으니까 진짜 박남정의 댄스 퍼레이드 한번.
응. 이야.
청춘아, 지금 아주 흥미진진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재밌네요.
두 번째 청춘함에는 어떤 추억의 물건이 들어있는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야, 이거 진짜, 야, 이거 진짜 옛날 오버야.
무, 묵음, 묵음.
이거 진짜 옛날 오버야.
근데 그게 어울려요.
자, 하나, 둘, 셋. <laughs>
아, 지, 와, 진짜 나 지금 진짜 봤어. 이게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게?
우와!
우와, 어?
우와! 돈다발이에요, 돈다발.
우와.
아니,
요게 백만 원짜리 뭉치로 열 개니까 천만 원.
천만 원은 또 어떤 분의 사연입니까?
오늘 저 돈 얘기만 하네, 그럼.
아니, 왜 나와서 뭐 돈 필요하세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얘기가 소재가 그렇게 되네요.
이렇게.
네.
아니, 왜 이 천만 원?
천만 원하고 얽힌 얘기가 뭐예요?
아, 제가 이제 가요제를 나왔잖아요.
예, 네, 칠십만 원.
가요제를 나, 예, 가요제를 나와서 담다디가 난리가 난 거잖아요.
난리가 났죠.
완전 난리났죠.
기억나시죠? 그때 당시에. 그때는 뭐 한 육 개월 동안은 담다디밖에 안 보였기 때문에 저는 뒤에 이렇게 쑥 이렇게 사실은 뭐 저는 가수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네. 아. 어.
그때 당시에.
아.
그래서 그냥 부산에 내려가 있었는데 전화가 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음반을 만들재요.
와.
가수 데뷔를 하자. 그래서 계약금을 주겠다 이러는 거예요.
음.
오.
그래서 얼마를 주는데요? 그러니까 오백만 원을 준대요.
아, 처음에는 얼마 생각하셨어요?
아, 저는 생각도 없었고요.
얼만데요? 아, 전혀 기준치도 없었어요.
시, 시, 어, 기, 제가 어떻게 기준이 있어요?
어. 어, 어.
전혀 모르는데.
예.
오백만 원 준대요.
어.
그때 대학 등록금이 사립이 칠십만 원이에요.
예.
네.
야, 큰 돈이네.
대기업 초봉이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사이일 때였어요.
어마어마한.
웬만한 전세 보증금 정도 됩니까?
그, 그, 그럼요. 큰 돈이었어요. 근데 그래도 아, 제가 가수를 한다는 건 너무 엄두가 안 나는 일이라 너무 딴 세상 일 같아서 제가 고사를 했습니다.
예, 예, 예. 딴 세상 일 갖고.
안 한다고.
음, 음.
그랬다가 한 이십 일이 지나니까 천만 원을 주겠다는 거예요. 돈이 올랐어요.
오백을 거절했더니 천이 왔어?
왜? 제가 그럴 의도는 전혀 아니었는데,
야, 이거 시골 사람 마음에 또 불을 땡겼네.
근데 이제 얼른 계산을 해본 거예요.
예.
제가 이제 대기업 들어갔어요.
<laughs>
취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제가 삼사십만 원 받는데 그걸 삼 년을 꼬박 모아도 그 돈을 내가 모을까 말까 하는.
한 달에. 천이 안 돼요. 와, 그렇게 큰 돈이야?
그렇죠.
그래서 그 계산을 해보고 나니까 일단 할게요. 이렇게 된 거죠.
어, 일단 할게요.
일단 천만 원 콜 이렇게.
<laughs> 예.
네.
와.
그러고 이제 일집이 나오게 된 거예요.
어.
그걸 확인한 날 어땠어요? 딱 통장 열었습니다. 자, 한번 통장, 이거 통장이다 생각했어요.
네, 이상우 씨 통장 나왔습니다.
네.
<laughs>
야, 근데 야, 정말 엄청난 돈이다.
예, 뭐
예.
부럽다.
지금의 뭐 억 이상.
억가이, 억 가까이 될 거예요.
예, 뭐 자, 정말 집이 한 채 오가는.
예, 그럼요. 그것도 신인한테.
예, 부산 촌에.
자, 그때 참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예, 그때 당시에 이상우 씨는 또 아, 정반대편 발라드
멋있다. 네.
아, 예.
가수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음.
엘피를 좀
보실까요?
우와.
이거 <laughs> 예, 이건 다 있었어요, 저한테.
짜잔.
예, 일집이고.
어.
네, 이때 히트곡이 바람에 옷깃이 날리듯, 그리고 그대 눈빛 하나에, 이런 게 나왔었죠.
음, 아, 일집엔 그 노래 안 넣었어요?
음.
그러면 저희가 노래를 한번 들어볼게요. 엘피로 또 직접 플레이가 되거든요.